할렐루야. 여러분, 오늘도 주님과 함께 기뻐하십시오. 성령 충만한 하루 되십시오. 레위기 이십이 장에는 제사장들이 거룩한 제물을 먹는 음식에 대한 규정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은 그 가운데 이 절과 삼 절의 말씀입니다. 아론과 그의 아들들에게 말하여 그들로 이스라엘 자손이 내게 드리는 그 성물에 대하여 스스로 구별하여 내 성호를 욕되게 함이 없게 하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들에게 이르라. 누구든지 내 자손 중에 대대로 그의 몸이 부정하면서도 이스라엘 자손이 구별하여 여호와께 드리는 성물에 가까이 하는 자는 내 앞에서 끊어지리라. 나는 여호와이니라. 아멘. 십팔, 십구, 이십 장에 이 백성들의 거룩한 지침에 이어 이십일 장과 이십이 장에는 거룩함을 위한 제사장 규례가 이어지죠. 특별히 이십이 장은 하나님께 바쳐진 그 제물을 먹는 제사장들에게 주신 음식에 대한 지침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제물은 하나님께 드려진 거룩한 것이죠. 그러기에 제사장들은 부정한 상태에서 먹어서 안 된다 말씀합니다. 이 거룩을 위해서 그만큼 주의 깊게 살피고 마구 행동하지 말라 하는 말씀이죠. 이 제사장들이 성물을 먹음에 있어 부정한 상태가 되면 정결 예식에 따라 깨끗하게 된 다음에야 비로소 성물을 먹을 수 있었습니다. 이 부정한 제사장이 성물을 먹지 못한 것은 신앙이 바르지 못한 제사장은 제사장 자격이 없다는 의미도 되죠. 주님께서 우리를 왕같은 제사장으로 부르셨어요. 우리 또한 그 축복을 받음에 있어서 더러움과 악을 삼가하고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한다 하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하나님께 흠없는 제물을 드리듯 제물을 먹을 때에도 흠이 없어야 한다 말씀하죠. 오늘 하루 우리의 삶이 하나님께 드려지는 흠없는 제물이 되고 또한 하나님의 제물을 받아 먹기에 흠없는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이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한 거룩한 산 제물의 삶이 되고 또한 주님께서 우리에게 베푸시는 그 은혜와 축복을 받기에 부족함 없는 거룩한 삶이 되도록 인도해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